꼬미가 날이 추운지 이불 속에서 잠을 자고 있습니다. 만쟁. 그런데 꼬미 자는 모습이 참 요상하지 않나요? 자고 있는 꼬미와 놀려고 장난감을 허공에 흔들어 봅니다. 소리를 듣고 잠에서 깬 꼬미가 여러분 눈앞에 있습니다. 집자야, 이건 또 뭐냐냥. 기분이 좋아진 꼬미의 앞구르기! 꼬미야, 좀 놔줘봐. 그래야지 놀아줄 거 아니야. 오늘 먹잇감이다 냥. 냠냠 맛있는 거.
냐.
꼬미야, 그거 지지야 지지. 집자 내놔라 냥.
잉?
꼬미의 두 번째 덤블링.
아!
집자 건들면 깨물 거다 냥.
아!
제발 꼬미야 깨물지 마.
아! 깨물지 마시게.
지금 꼬미는 장난감을 보고 있을까요? 땡, 틀렸습니다. 제 손을 보고 있었습니다.
아! 나라, 나라.
집자 반응이 너무 좋은데 냥?
아! 아! 음. 어, 너무 아파, 너무 아파.
집자야, 까불지 마라 냥.
어이씨.